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주제는요. 다이어트 할 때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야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스트레스를 이해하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 건데요. 이 책은 서울대 약대의 좌영진 교수님의 비타민 혁명에서 일부 발췌해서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하는 내용이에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떤 몸이 되는가요? 여기 보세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음, 단 음식을 먹게 되는데요. 이 단 음식이 싸움을 부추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함께 읽어볼게요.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은 잘못된 식습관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는 혈당을 급속하게 상승시키는 설탕이나 탄수화물의 비중이 높은 음식, 과자, 초콜릿, 떡, 흰쌀, 흰 밀가루, 음식, 감자, 단 음료 이런 유혹을 참을 수 없게 되는데요. 이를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이라고 하죠. 이 갈망이라는 단어는 마약 중독자가 마약을 갈망한다는 표현을 쓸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단 음식을 갈망하는 것이 마치 마약 중독자가 병적으로 참기 어렵다라는 뜻을 쓸 때에 쓰는 단어와 동일한 craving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가끔 느끼지 않습니까? 단 음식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은 제때 식사를 못하면 맹렬한 식욕을 느끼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집중력, 기억력 감소까지 나타난다는 것을요. 배고플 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잖아요. 이런 거를 좀 저혈당 상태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이런 저혈당 상태에서는 마치 마약의 기운이 떨어진 마약 중독자가 마약을 찾아 헤매듯이 단 음식을 먹기 위해 또는 단 음식을 먹는데 방해되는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 극단적인 사고와 행동을 보인다는 얘기예요. 이런 일이 계속된다면 아마 이게 다이어트 할 때 큰 적이 되겠죠? 네, 그 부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행여 사소한 일로 다른 사람들과 다툴 경우에는 이성을 잃기 전에 내가 최소한 식사를 거르지 않았는지 상대방이 배고픈 상태는 아닌지 점검해야 된다는 사실도 저혈당 증세에 나타나는 약간의 폭력성 이런 것들 때문에 여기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먹는 것이 잘 먹는 것이다라는 말이 나오죠. 여기 보면 현대인들이요. 현대인들이 많이 찾는 단 음식에는 우리 몸에 유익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필수지방산은 부족하고 많이 먹을수록 해로운 설탕, 소금, 포화지방산, 식품 첨가물이 지나치게 많다라는 사실이 우리가 일반 음식을 먹고 정상적인 다이어트를 진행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한 어떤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넘겨가서 볼게요. 비타민, 비타민, 스트레스 전쟁에서 건강을 구출하는 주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이 비타민, 스트레스 관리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우리가 또 내용을 찾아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가장 쉬운 방법은 뭐라고 합니까? 영양 불균형부터 개선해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가장 쉬운 방법은 우선 비타민 보충제를 통해 영양 불균형을 어느 정도 개선하는 것입니다. 영양 불균형 상태가 개선되고 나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기가 훨씬 쉬워질 테니까요. 그냥 불균형 상태를 놔뒀을 때는 배고픈 상태와 똑같기 때문에 조절이 안 된다는 이야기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또 같이 읽어볼게요. 스트레스는 자율신경계의 자원 분배를 변화시킵니다. 부교감 신경계가 억제되면 위장관으로 공급되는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위점막세포의 점액질 생산도 줄어들게 되죠. 점액질은 위산, 소화효소, 세균, 독성 물질로부터 위내벽을 보호하는 중요한 보호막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점액질이요. 이런 점액질 생산이 줄어들게 되면 위가 쉽게 공격을 받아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나고 심하면 구멍을 뚫리고 상처 부위에 결합 조직이 만들어져서 딱딱해지고 심지어 위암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라는 거죠? 내가 음식을 골고루 규칙적으로 먹지 않았을 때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것을 방치하게 되면 우리가 위에 이러한 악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우리의 중요한 장기인 위에도 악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치료는 어떻게 하죠? 보통 병원에 가게 되면은 위산분비 억제제를 주고요. 혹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을 가지고 있게 된다면 항생제도 주게 되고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신경안정제 같은 것들을 줘요. 그럼 속쓰림 증상은 어느 정도 완화됐을지 모르죠. 속쓰림 증상은 완화됐을지 모르겠지만 잘 낫지도 않을 뿐더러 재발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이 약도 병의 근원적인 해결은 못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정말 제안하고 싶어요. 여기 아래 보이실까요? 왜 이제까지 의사들과 약사들이 이런 경우에 비타민 B군과 항산화제, 특히 비타민 A, 베타카로틴 이것들을 보충하여 위 점막으로 공급되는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점액질 생산을 증가시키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저기 위에서부터 계속 나왔죠. 다 스트레스를 받고 잘 못 먹고 불규칙적인 식사를 했거나 불균형이 될 때에는 이런 자율신경계의 자원 배분의 문제로 인해서 어 이렇게 점 혈류량이 줄어들어서 위점막이 줄면서 이런 많은 문제가 악화되는 건데, 왜 근원적인 치료책인 점액질 분비를 늘리는 이런 영양제 공급은 의사들이 병원에서 말하지 않느냐에 대한 언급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언급을 하면서 비타민이 우리 건강에 혁명적 역할을 한다는 것에 내용이 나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이래요. 비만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자신의 몸이 단순히 건강, 그러니까 영양 과잉 상태라고 여긴다는 거죠. 그럼 그런 분들은 식사량을 줄이죠. 그럼 칼로리도 줄지만 비타민 섭취량도 줄어듭니다.
그럼 비타민 부족이 점점 더 심해지는 거죠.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운동량을 늘리면 칼로리는 어느 정도 소모될지 모르지만 그만큼 스트레스 양이 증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전보다 더 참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고 다이어트를 포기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보다 더욱 맹렬한 식욕을 느낄 테니까요. 그러니까 앞서 얘기한 저혈당 상태, 즉 다시 말해 이성을 지닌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식사량을 줄여야겠다는 의지는 너무나 쉽게 무너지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음식을 줄이면서 다이어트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허무맹랑한 얘기인지, 그것은 과학적 인체적으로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비타민 B군이 부족한 상태에서 비효율적 에너지 대사가 증가하기 때문에 조금만 운동해도 좀 필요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스트레스 관리를 하면서 비타민 섭취량이 균형을 이루면서 운동을 했을 때 피로하지 않도록 비타민 B군과 각종 비타민 미네랄을 공급해 주어야지만 훌륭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 책자에서 하고 있다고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비타민 보충제로 불균형을 개선하는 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권장량, 영양 권장량 개념을 아예 버리고 최적 섭취량 개념의 용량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골고루 충분히 보충했지요. 영양 상태가 개선되기 시작하자 몸의 상태가 좋아졌고 입맛도 변해갔습니다. 밤마다 즐겨 먹던 라면은 맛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게도 먹기 싫었던 야채와 나물이 입맛에 맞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도 모르게 소위 건강한 식사를 하게 되었죠. 억지로 음식을 절제한 것이 아닙니다. 입맛이 저절로 그렇게 변해간 거예요. 왜냐하면 적절한 최적 영양의 개념으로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공급했기 때문이에요. 그랬더니 체중이 십 킬로그램 이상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얘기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뱃살이 줄어드니 그만큼 마음도 가벼워지더군요. 세상이 밝게 보이고 주위 사람들이 반갑게 느껴지고 가족의 소중함을 더욱 느끼게 되었습니다. 운전 습관조차 변했어요. 그렇다면 믿어지시겠어요? 이전에는 다른 차보다 앞서가기 위해 주위를 살필 겨를도 없이 신경질적으로 운전을 했던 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계절의 아름다운 경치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 다른 차에게 양보하는 습관도 생겨났어요. 이런 것이 바로 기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부터 시작을 했다고요? 제가 평소에 먹고 있던 음식의 불균형을 해소하려는 노력을 했고 밥상이 불균형을 해소하지 못하니까 보충제가 필요했고 이러한 보충제는 기존에 알려지던 일일 영양제 정도가 아니라 최적 영양제로 충분히 섭취를 했더니 내 몸에 균형이 생기면서 입맛도 다 저절로 변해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스트레스를 관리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반응을 하는 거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기 위해 정말 의외로 비타민, 미네랄이 필요했었다라고 하는 저자의 이야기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할 때 비타민, 미네랄 충분히 공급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에 동의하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